천이백사십팔 번 문제 보세요.
네.
점 세 개가 주어져 있죠?
네.
네. 그리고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 P고 비씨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은 Q다 줬어요.
네. 네.
그 종, 점이 총 다섯 개야.
네.
어. 자, 근데 일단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고
네.
또 점 Q와 직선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최종적으로 얘가 원하는 건 사실은 삼각형 에이비, 아니, 에이피큐 얘의 넓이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일 번 과정과 이 번 과정을 준 이유는 한번 생각을 해볼게.
네. Q. 네.
아가.
네.
자, 점 세 개가 다 나왔으니까 우리가 좌표 평면에 다 찍을 수 있죠, 그쵸?
네. 네.
삼
삼
칠 여기야.
네.
영 마이너스 이 여기야.
이. 네.
C는 사 마이너스 일 여기야.
네.
그래서 연결, 연결, 연결을 했어. 그치?
네. 직각삼각형인 것 같은데 아마도 아닐 수도 있고.
자, 일단 보자.
네.
자, 첫 번째 조건에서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지? 자, 그럼 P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
네.
P는 여기 있거든?
네.
그럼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P라는 소리는
일 더하기 이.
음, A에서 P까지가 한 칸이면 B에서 P까지는 두 칸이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치?
네.
그럼 이 선분 에이비를 몇 등분 해야 된다는 소리야?
세 등분.
그렇지. 삼 등분 적절하게 했을 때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나눴을 때 P는 A에 가까워, B에 가까워?
네. A.
그렇죠. 그래서 일단 P의 위치가 여기라는 거는 당연히 알아야 돼, 그치?
네.
그래서 얘가 원하는 게 일단 이 에이피의 길이를 일 번에서 구해보라고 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점 Q랑 직선 에이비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는데 그럼 Q를 생각해보자. 여기 봐봐, 아가.
네.
자, 그럼 비씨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Q거든요.
네.
자, 그럼 B에서 Q까지가 두 칸일 때 C에서 Q까지는 한 칸이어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네. 네. 네.
다시 B에서 Q까지가 두 칸일 때 C에서 Q까지는 한 칸이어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네. 네. 한, 네.
그럼 Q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될지 알겠어?
네, C 옆에. C 오른쪽.
그렇지. C의 오른쪽에 이쯤에 B에서 Q까지가 두 칸일 때
네.
C에서 Q까지는 한 칸이다.
네.
그럼 Q의 위치가 이쯤에 있어야 된다는 거는 알겠죠? 그쵸?
네.
자, 그럼 Q를 찍어 놓고 직선 에이비 사이의 거리라는 거는 에이비 여기 보이시죠?
네. 네.
그럼 Q에서 에이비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구십 도, 이렇게 구십 도로 이 Q점과 이 에이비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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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죠?
네.
자, 그러면서 어디에 넓이를 물어보고 있냐?
에이피큐!
에이피큐라는 거는
삼각형을 구해보면.
여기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치?
네. 왠지 세제곱 같은.
자, 그럼 이 분홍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 노란색 에이피의 길이를 밑변이라고 한다면 일 번에서는 밑변을 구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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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번에서는 높이, 높이를 구해서 마지막으로 넓이까지 구해라 라는 문제였어.
높이. 네.
이해되시죠? 그쵸?
네.
자, 그러면 이 과정 과정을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네. 네.
자, 에이피의 길이를 구하려면 잘 봐.
네.
물론 점 A와 점 B가 좌표가 다 나와 있으니까 내분점의 좌표 P를 구해서 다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도 상관없어.
네. 네. 네.
그치?
네. 네.
그치만 봐봐.
네.
얘는 에이비 선분의 삼분의 일인 거잖아. 그치?
네.
그럼 A에서 B까지의 거리를 구한다면, 그치?
네.
그거에 삼분의 일만 곱해서 에이피 길이가 나와. 그치?
네.
자, 그럼 해보자. 자, A가 삼 콤마 칠, B가 영 콤마 마이너스 이야 하지나?
네.
자, 그럼 A, B의 길이식을 써보자. 여기다가.
구.
그렇지. 이거에서 이거 빼서 제곱하면 구. 이거에서 이거 빼서 제곱하니까 팔십일이어서 얘는 루트 구십이기 때문에, 그렇지.
팔십일. 삼 루트 십.
삼 루트 십이 나왔어. 그치?
네.
자, 근데 A, B가 삼 루트 십이라면 이게 각각이 루트 십이라는 거지.
네.
그치?
네.
그러니까 에이피의 길이는 간단하게 루트 십이 나오겠지?
루트 십.
여기다 삼분의 일만 곱하라는 소리였어, 그치?
네.
그럼 밑변은 일단 나왔네, 그치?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점 Q에서 에이비 직선 사이에 이 거리 파란색 거리를 구해볼 건데, 그러려면은 직선 에이비의 직선의 방정식도 필요하고, 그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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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Q의 좌표도 필요해, 그치?
Q의 좌표. 네.
자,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세워보자, 우리가.
네.
자, 점 두 개만 있다면 얼마든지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 이 두 개를 가지고, 그치?
네. 네.
자, 그럼 먼저 기울기를 생각을 해볼게, 하진아.
네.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삼. 네.
그래서
삼이다.
삼이다? 그렇지. 기울기가 삼이 나오네?
네.
그리고 점 빼고 점 뺄 건데 이거 점을 빼볼게, 그치? 그러면 y에서 이걸 빼면은 플러스 이가 되고요.
네.
기울기 삼 곱하고 x에서 뺄 거 없으니까 그냥 삼 엑스겠죠? 이렇게.
네, 그대로 나온다.
자, 그럼 얘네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기 때문에 일반형으로 고치자.
네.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는 빵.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습니다. 그쵸?
네.
됐죠?
네.
자, 그럼 이제 Q의 좌표는 아까 Q의 좌표는 비씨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라고 했어.
네. 네.
자, B는 영, 마이너스 이고 C는 사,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지.
네. C는 콤마 마이너스.
근데 그걸 이 대 일로 외분을 할 거예요.
네. 이.
그쵸?
네.
자, 그럼 Q의 좌표라는 애는 이 빼기 일, 이 빼기 일을 분모에 줘야겠지, 그치?
이 빼기 일. 이 빼기 일. 네.
자, 그럼 X자 크로스 해서 뒤에서 앞에 거를 빼면 되겠지?
그냥 팔임.
그럼 팔이죠.
네.
자, Y도 X자 크로스 해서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야 되겠지?
빵.
그러면 영이 나온다.
네.
자, 그럼 Q의 좌표를 좀 정리를 하면 팔 영이었던 거다.
팔 콤마요.
그럼 얘는 어, 이 X축 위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치?
네.
아시겠죠? 응.
네.
그래서 얘가 팔 영이라는 것까지 구했는데 이제 이 팔 영에서 그치?
네. 네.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야 되는 거지.
네, 루트 십.
그게 높이다.
네.
자, 그래서 루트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
십.
그렇지. 십분의 절대값 쓰고 팔 넣으면 이십사, 빵 넣으면 빵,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십사. 빵. 마이. 루트 십은 이십인데.
그래서 높이가 그렇지. 루트 십분의 이십이가 나오는데 루트 십으로 유리화를 할게요.
이십이.
그럼 십분의 이십이 루트 십인데 약분을 할게요.
이십이 루트 십. 이로.
그럼 높이가 오분의 십일 루트 십이다.
오분의 십일 루트 십.
오분의 십일 루트 십이다.
십일 루트 십.
이게 뭐다? 높이다.
예.
아시겠죠?
네, 다 구했어요.
다 구했다, 그치?
네.
자, 그래서 얘가 원하는 에이피큐의 넓이는 일 번에서 구했던 밑변.
네. 네.
예. 루트 십 밑변 곱하기 이 번에서 구했던 높이 오분의 십일 루트 십, 거기에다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해야 삼각형의 넓이지, 그치?
오분의 십일 루트 십. 저희. 네.
됐죠?
네, 두 수라고.
자, 그럼 분모는 십이고, 그치?
네.
루트 십, 루트 십 만나면 또 십이고 거기에 십일까지 곱해져 있는 거니까 답은 십일이다.
십. 십이.
됐죠?
네.